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앤워크샵입니다. 오늘은 토레스 차량의 아이나비 비통신형 이제 칠월 버전을 지금 업데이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나비 업데이트는 제가 예전에 어, 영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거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업데이트하면서 이야기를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삼일사 사업소에 가셔서 삼일사 버전을 업데이트 하신 분들은 어, 아이나비 아마 칠월 B 버전으로 우리가 아이나비 메이저에 들어가서 매니저에 들어가서 다운을 받으려면 인식을 못 할 겁니다. 저도 오늘 이게 인식이 안 돼 가지고 아이나비에 통화를 해서 알게 된 내용인데, 지금 현재 사업소에서 우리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 우리가 기존에 아이나비를 해서 우리가 유에스비에 다운받아서 제품 등록을 우리가 컴퓨터에 꼽아서 업데이트를 했었는데, 만약 이걸 사업소에 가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할 경우 우리의 시리얼 넘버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시리얼 넘버가 없어져서, 그러니까 사업소에 있는 그 업데이트 한 분의 아이디와 뭐 인증번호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해서 다운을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다운로드를 우리가 받게 되면 우리가 예전에 아이나비에 들어가서 비통신 같은 경우에 유에스비 다운받아서 작업을 했었는데 그걸 지금 하려니까 계속 인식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나비 측에 통화를 해보니까 만약 사업소에 가서 업데이트를 받게 되면 다시 시리얼 넘버가 저희께 없어지고 그 업데이트 해주신 분 것 때문에 우리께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유에스비를 여기다가 인식을 했다가 들어가서 매니저에서 로그인을 하게 되면 우리의 시리얼 넘버는 없어지고 인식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되게 불편한 점인데 다시 아이나비 쪽에 전화를 하셔서 휴대폰 번호를 알려주시면 시리얼 넘버를 알려주세요. 그러면 시리얼 넘버를 다시 저장을 해서 아이나비에 들어가서 제품 등록을 하고 지금 현재 이렇게 업데이트를 할 수 있습니다. 아, 이 부분은 되게 좀 불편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까지 업데이트가 어려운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어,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해 드리고, 만약에 사업소를 가지 않고 계속 했던 분들은 그냥 아이나비 매니저를 통해서 유에스비, 어, 인식을 해가지고 가면 자동으로 우리의 이 차량의 제품 등록이 등록이 돼서 바로 업데이트가 되는데, 사업소에 가서 다시 차에다가 인식을 하고 꽂게 되면 로그인을 해도 우리 이 시리얼 넘버 자체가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앞으로 계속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업데이트 지금 아이나비 칠월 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업데이트가 제가 오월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오월 분으로 지금 저장, 그러니까 오월로 지금 돼 있어요. 사업소에 가서 했기 때문에 사업소에서 해서 지금 현재 지도맵이 여기 보시면 버전 정보에 가시면 이렇게 지금 지도는 통신은 이십사 년 구월이고요. 비통신은 오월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비통신을 지금 칠월께 나와서 칠월 걸로 업데이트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대로 그냥 따라 하시면 까는 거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예를 들어 아이나비에서 구월 업데이트 버전이 나왔다고 하면 저희 쌍용자동차나 토레스, 뭐 이브이엑스, 액티언 다 동일할 것 같습니다. 최신 버전은 저희는 두 달 후에 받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쌍용과 뭐 협약이나 이런 부분 때문에 구월 지도가 나와도 저희는 두 달 후 정도 있다가 구월 버전을 다운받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저희는 새로운 버전이 나온다 하더라도 두 달 늦게 업데이트를 하게 됩니다. 이것도 쌍용과의 뭐 협약이나 이런 것 때문에 둘만의 또 그런 관계가 있겠죠. 그런 부분 때문에 업데이트가 저희는 구월께 지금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나비에선 구월이 나왔지만 토레스나 쌍용이나 케이지엠에서 쓰고 있는 이 맵은 구월이 아닌 칠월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월 걸 다운받으려면 십일월 정도가 돼야지 이 버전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칠월 버전이 나왔기 때문에 칠월 업데이트 비통신형 아이나비 이 지도 맵을 한번 다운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업소에 가시면 사업소에서 만약, 어, 업데이트를 받-, 받으신 분들은 아이나비에 전화를 하셔서 다시 저희 차량의 차량 등록에 시리얼 넘버를 받아서 다시 제품 등록을 하고 다시 인식을 해서, 하셔서 통, 어, 컴퓨터에 꼽으시면 그때부터 업데이트가 되니 이 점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업데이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에스비는 꼽았고 저기 업데이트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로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누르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요게 백 퍼센트 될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C타입으로 변경을 해서 업데이트가 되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지금 C타입 변경을 한 상태입니다. 업데이트가 지금 가능하니까 한번 업데이트를 완료한 다음에 다시 영상 촬영할게요. 이렇게 업데이트가 지금 거의 다 완료가 됐습니다. 어, 좀 기다리시면 완료가 될 것 같고요. 그냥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사업소에서 업데이트를 하신 분들은, 사업소에서 가서 업데이트를 하신 분들은 그 전에 아이나비에서 시리얼을 등록하고 했다 하더라도 사업소에서 업데이트를 하자마자 내 시리얼 넘버는 없어진다. 그래서 내 차에 인식을 해도 아이나비 가서 하려 해도 업데이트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업데이트 안 되는 부분을 참조하시고 아이나비에 다시 전화를 걸어서 시리얼 넘버를 받고 인증을 해서 다시 등록을 하고 다시 차에 인식을 해서 다시 사용하면 가능합니다.
이게 너무나 불편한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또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같이 공유 드리니까, 사업소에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했다 하시면 무조건 아이나비에서 지도맵을 자가로 할 경우 안 되는 부분이 있으니, 만약에 인식을 못하는 경우에는 다시 아이나비에 가셔서 아이나비에 통화를 하셔서 아이나비 쪽에 이러이러해서 사업소 가서 내 시리얼 넘버가 없어졌으니 시리얼 넘버를 다시 휴대폰으로 보내주세요 한 다음에 인증을 하고 다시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업데이트를 완료해 가지고 어, 다시 됐는데, 어, 이런 식으로 지금 업데이트를 해서 됐습니다. 지도 업데이트가 됐으나 원활한 서비스를 위해서 어쩌고저쩌고 나오고요. 동의함하고 지도 가보면 이렇게 지금 뜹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는 통신이라 떠가지고 좀 있으면 없어질 거예요.
전좌석 안전벨트 및.
업데이트하고 나서 요게 없어져요. 지금 현재 인포콤과 연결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조금 있으면 이렇게 로딩하면서 요게 이제 마크가 없어질 거예요. 자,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및 설치 중입니다 해가지고 내비게이션으로 가게 되면 초기 업데이트하고 설치 중으로 나와요. 설치를 다 하시고 되면, 설치를 다 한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아마 업데이트가 완료가 됩니다. 어, 지금 보시면 이게 안전운전 같은 경우에는 시월 업데이트고요. 그 다음이 어, 통신형은 아마 구월 업데이트 버전, 그 다음에 우리가 비통신형으로 지금 다운받은 거는 칠월 달로 업데이트가 된 거니까 그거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이 이제 사업소 가셔가지고 하신 분들은 다, 다 당연히 지금 말씀드리고 몇 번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기에다 꼽아도 제 시리얼 넘버가 없어졌기 때문에 다시 아이나비를 통화를 해서 어, 다시 시리얼 넘버를 받아서 재등록을 하셔야지만 비통신형으로 업데이트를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다운은 완료됐으니까 한번 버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눌러보시면 여기 설정 들어가시면, 아이고, 설정 들어가셔서 업데이트 버전을 보게 되면, 자, 이렇게 지금 통신형 이십사 년 구월이고요. 비통신형은 지금 아까 오월에서 칠월로 변경되어 있죠. 안전운행은 지금 시월로 업데이트가 지금 완료가 됐습니다. 이게 최신 버전, 어, 저 아이나비 관련된 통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C타입을 변경을 해도 업데이트가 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시고요. 아, 이렇게 또 충전이 안 되시는 분들은 C타입으로 변경해서 하셔도 이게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고속 충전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디아이와이 하시거나 시공을 받으셔도 좋을 듯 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오늘은 아이나비 업데이트 관련해 가지고 어, 영상을 한번 참여해 드렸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시청 감사합니다.